월클 당황하는 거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공 줄 데가 없어지잖아. 이 사람들 갈피를 잃어버려. 그치? <laughs> 맡기면 편한데 PC방을 왜 가냐? 아, 누적 진액이 1000만 건! 아, 말이 필요 없잖아. 사고가 발생하면 100% 현금으로 보상해준다니까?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com을 입력하세요. 진유 사자. 야, 근데 아까 전보다 올랐는데 가격이? 1조 맞나 이거? 우와, 이게 있네? 이 정도면 주고 살만한 것 같은데? 이거 가격 유지될 듯? 아이콘보다 좋아서. 가보자. 그냥 잔말 말고 사버려. 저이르 저지류 Let's go. 아, 근데 진유가 여러분들 근데 그건 있어. 뭐가 있냐면은 약간 띠꺼운 그게 있어요. 진유 130까지 나오네. 그래도 130. 130이면 나쁘지 않네. 아, 근데 팀 오버롤이 좀 내려가니까 좀 가오가 좀 상하는 느낌? <laughs> 진유 샀당! 존노만 진유! 사람들이 하도 사달라 그래서 샀는데 걱정이 너무 됩니다. 솔직히 좋진 않을 것 같은데 스태미너는 높네. 침착성 높고. 패스라도 잘해줘. 아니, 패스가 생각보다 너무 서운한데? 패스가 생각보다 좋진 않네. 근데 한번 써봅시다. 빠세이! 오! 컨뽕! 샤, 이거는 너무 컨뽕이고 여러분들. 아이. 아, 너무 깝죽됐다. 이봐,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코너킥 역습. 내가 요리해줄게. 아니, 개새끼야! 아, 패스 왜 이렇게 서운해?
There will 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결을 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진유야! 진유햄 해줘! 아, 차, 이 씨발년아. 잠깐, 와, 칼룰루! 아, 국회기치 털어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니, 중요한 걸 못 넣네. 가자! 살릴 수 있지. Do it! <laughs>
Of added time.
야, 유튜브 각이라도 하나 뽑아봐. 실패. ZW! Thank you! 나랑드! 존나 맛없다. 윙으로 한번 써봐야겠다, 다음 판. 어? 어? 윙에다 써야 돼. 아, 근데 나 예전에 바르셀로나 할 때도 윙에다 쓰긴 했었어. 별로 안 좋아. 공미 자리에다 뒀을 때 패스가 막 개쩌는 것도 아니고 존나 좋은 것도 아니고 딱 윙 자리에 썼을 때 좀 안성맞춤이긴 해. 야, 근데 상대가 솔직하게 얘기할게. 상대 존나 못한다. 잠깐만. 와, 상대 잠깐. 야, 이거 너무 양악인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들 이번 판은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월클 당황하는 거 보여줄게, 여러분들. 공 줄 데가 없어지잖아. 이 사람들 갈피를 잃어버려. 그치? <laughs> 아. 근데 이거 뒷커서가 안 잡혀. 그럼 이렇게 뚫려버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여기서 퀵 먹은 드리블 딱 쳐주고. 진우대기 보스용! 보스용 보스! 끽! 너맥! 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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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No look 패스! 어, 뭐야. 어떻게 막았지?
Now I'm feeling like a fool again, thinking I can fool myself.
By telling me lies when there's so
호, 진유 실망스러운데요. 무슨 일이고. 해봐. 할 수 있잖아! 아! 로나리노!
Open, life tastes so sweet. It's in these moments where all I know is coming into focus, and now I see it's in these moments.
진유 10캐리! 확실히 윙자리가 훨씬 낫네.
Blue.
야, 이 개새끼야!
And I flights to wherever, I don't mind, as long as it's with you. As long as it's with
로나리노! 어우, 까비. 오케이. 팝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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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lucky charm. So baby, double down. So baby, double down. I could be your lucky charm.
가이. 제발 해줘! 아씨! 아! 아! 아, 어쨌든 진유 여러분들 느낀 점 그냥 딱 그 정도. 근데 좋긴 해. 근데 윙에 써야 돼 여러분들. 공미에 썼을 때는 좀 장점이 조금 없어 여러분들. 진짜로 장점이 아예 없어. 아예 윙으로 가야 돼. 공미도 선포가 있긴 한데 무조건 윙으로 가야 되는 이유, 우선 공미치고는 패스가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돼. 뭐 스피드라든지 드리블 이런 것들은 좋으니까. 근데 뭐 여러분들 이걸로 다 제낄 수 있으면 뭐 공미 써도 되는데 사실 요즘 메타에서는 뭐 개인기로 제끼기가 쉽지 않으니까. 크로스는 나쁘진 않은데 나빠. 사실은 뭐 그렇게 좋진 않은데 커브발로 그래도 조금 커버가 됩니다. 저는 그래서 내 팀에 쓸 거냐 라고 여러분들이 여쭤봤을 때 절대 안 씁니다. 예, 절대 안 써요. 쓸 일 없습니다. 예, 평생 없어요, 평생. 가버렸!